새벽의 고독. 새벽 네 시, 김민수의 눈이 떠졌다. 알람이 울리기까지는 아직 두 시간이나 남았지만 그의 불안한 마음은 이미 깨어 있었다. 어둠 속에서 천장을 바라보며 민수는 오늘도 견뎌내야 할 하루를 생각하며 한숨을 내쉬었다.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들. 그 불빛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의미한다는 걸 알면서도 민수는 그 어느 곳에도 속하지 못한다고 느꼈다. 마치 유리벽 너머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같은 소외감이 그를 감쌌다. 천천히 몸을 일으켜 앉은 민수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았다. 핏기 없는 얼굴, 생기 잃은 눈빛. 그는 자신의 모습에서 희망을 찾을 수 없었다. 오늘도 살아남아야지. 민수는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그의 말에는 삶에 대한 의지보다는 체념이 더 깊이 배어 있었다. 지하철의 군중 속 고립. 출근 시간 사람들로 가득 찬 지하철. 민수는 그 속에서 자신이 투명인간 같다고 느꼈다. 주변의 사람들은 각자의 세계에 빠져 있었다. 웃고 떠드는 소리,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모습, 책을 읽는 사람들, 모두가 어딘가에 속해 있는 것 같았다. 하지만 민수에겐 그 어디에도 속할 곳이 없었다. 그저 흐름에 떠밀려 움직이는 부유물 같은 기분이었다. 옆자리에 앉은 사람의 팔이 스쳤다. 민수는 흠칫 놀라 몸을 움츠렸다. 그 작은 접촉조차 그에겐 큰 스트레스였다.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서도 철저히 혼자라는 느낌, 그 모순된 감정이 민수의 가슴을 옥죄었다. 사무실의 고독. 사무실에 도착한 민수. 동료들의 인사 소리가 들렸지만 그의 귀에는 그저 소음으로만 들렸다. 누군가 그에게 인사를 건넸을 때 민수는 겨우 고개를 끄덕이는 것으로 대답을 대신했다. 자리에 앉아 컴퓨터를 켜는 동안 민수는 자신이 이곳에 존재하는 이유를 생각했다. 일을 하기 위해? 돈을 벌기 위해? 하지만 그 어느 것도 그에게 의미 있게 다가오지 않았다. 회의실에서 팀장이 민수에게 질문을 던졌다. 민수는 대답을 하면서도 자신의 목소리가 마치 다른 사람의 것처럼 들렸다. 그의 말에 동료들이 고개를 끄덕였지만 민수는 그 누구와도 진정한 교감을 나누지 못하고 있다고 느꼈다. 점심시간에 고독한 식사. 점심시간, 민수는 혼자 구내식당으로 향했다. 주변의 테이블은 웃고 떠드는 사람들로 가득했다. 그 소리가 마치 벽처럼 민수를 고립시켰다. 음식을 앞에 두고 민수는 한숨을 내쉬었다. 맛있는 음식도 배고픔을 달래는 것도 그에겐 의미가 없었다. 그저 살아있기 위해 기계적으로 음식을 입에 넣을 뿐이었다. 식사를 마치고 나오면서 민수는 문득 생각했다. 나는 왜 살고 있을까? 그 답을 찾지 못한 채 그는 다시 사무실로 향했다. 퇴근길의 공허함, 퇴근 시간, 사무실을 나서는 민수. 다른 이들은 약속이 있다며 서둘러 나갔지만 민수에겐 갈 곳이 없었다. 그저 텅 빈 집이 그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었다. 지하철에 몸을 실은 민수는 차창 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도시의 불빛들을 바라보았다. 수많은 불빛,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하지만 그 어디에도 민수의 이야기는 없었다. 집에 도착한 민수는 어두운 방 안으로 들어섰다. 불을 켤 이유를 찾지 못한 채 그는 그대로 어둠 속에 몸을 맡겼다. 침대에 누운 민수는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버텼다는 안도감과 동시에 내일도 같은 하루를 반복해야 한다는 절망감에 눈물을 흘렸다. 그의 눈물은 아무도 보지 않았고 아무도 듣지 않았다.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민수의 고독한 하루는 계속될 것이다.